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잠깐 쉬어주는 이 금식은 엄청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. 산삼보다 제가 뭐가 더 좋다고 말씀드린 적 기억나세요? 두끼 식사나 한 끼 금식. 자, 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산삼은 사포닌이 많고 산삼에 뭐 여러 가지 항염, 항균, 항암 뿐만 아니라 phytochemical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. 산삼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식물이 거의 한 이십만 종이 있어요. 식물이요. 이삼십만 종 중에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몇만 종 중에서 그 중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한 이백 가지 약초 대표, 아주 좋은 것들 있죠. 이백 가지 약초 대표 중에 한국에서 대표는 산삼이에요. 그만큼 좋은 물질로 만들어져 있고, 옛날에는 사람들이 어떤 죽을 병에 걸리면 뭐 먹으면 나았어요? 산삼 먹으면 이제 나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희귀하고 굉장히 천종 산삼이 되려면 뭐 산삼이 자라가지고 수십 년 동안 그 태두가 이제 커지고 비바람과 뭐 어떤 해는 삼 년 동안 싹이 안 나기도 하고, 정말 제가 본 산삼 중에 일억짜리를 봤어요. 일억짜리. 일억짜리를 먹으려고 갖고 오신 걸 봤어요. 지리산 산삼인데 딱 이만해가지고 엄청 웅장하게 생겼더라고요. 저거 먹으면 배탈 안 날까 생각이 되기도 하더라고요. 저분이 저거 드시면 내가 볼 때는 소화장애가 걸려가지고 한 번에 다 먹게 되면 큰일 나겠다 싶기도 했었는데, 아무튼 그 산삼을 먹은 사람들을 전 정말 많이 봤어요. 백혈병 걸린 아이가 또 뭐 일억 삼천짜리 산삼도 먹기도 했었고, 어떤 아저씨는 한 오천만 원짜리 산삼 드시기도 하고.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산삼 먹어서 큰 효과가 없었다는 거예요. 전혀. 네. 근데 이러면 나아요. 산삼 먹으면 무조건 나을 거야. 막 엄청, 어, 한 일주일, 한 달 동안 그것을 막 희망하고 고대하고 했다가 산삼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감동받았어요. 하, 정말 우리 동생이 나를 위해서 일억 삼천짜리 산삼을 사줬구나. 그걸 감동을 받아서 이제 먹으면 낫는 거예요. 그거는 산삼 때문에 나은 게 아니고 동생이 사줘서 나왔고 엄마가 사줘서 나왔고 자식이 효도한 거 아니에요. 일억 얼마짜리 산삼 하나 사주면. <laughs> 그래서 그 효도 때문에 나왔다. 그건 이해하는데 산삼을 먹어서 그 정도의 특효약은 사실은 없습니다. 우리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신화 같은 약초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. 그 산삼이 만약에 여기저기 깔려 있다면 효과 전혀 없습니다. 그만큼 없어요. 그냥 도라지 비슷할 거예요. 진짜로요. 근데, 어, 이 우리가 보통 한 끼를 식사했을 때 우리 신진대사와 산삼을 먹었을 때 신진대사는 전혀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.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, 어, 산삼의 효과를 물론 보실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나에게 필요한 게 뭘까? 지금 내가 왜 병에 걸렸을까? 왜 아플까? 왜 현대인들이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? 이런 걸 딱 생각해 보세요. 많이 먹어서 생긴 걸까요? 적게 먹어서 생긴 걸까요? 첫 번째, 많이 먹어서 그래요. 그럼 우리가 순서가 있잖아요. 뼈가 부러졌으면, 아니면 이렇게 이 책상이나 의자가 부러졌으면 그냥 부러졌다 하고 막 본드를 갖다 붙이는 게 순서일까요? 아니면 닦아내는 게 순서일까요? 뭐가 순서예요? 깨끗하게 닦고 딱 붙이면 잘 붙죠? 이게 디톡스의 원리라고요. 금식의 원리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되는데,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뭔가 아, 몸속에 집어넣잖아요. 그럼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. 근데 이럴 때는 효과가 생길 수 있어요. 우리가 산삼을 흡수시킬 수 있을 정도로 몸 만들어 놓고 산삼 먹으면 효과가 될 수는 있어요. 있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몸을 클린하는 거예요. 때로는 우리가 정말 많은 고기와 인스턴트 식품들과 고열량, 고영양의 식품들, 단백질, 지방질 이런 거를 먹다가 그 한 끼를 쉬어준 게 낫지, 그때 잔뜩 먹으면 산삼 한 뿌리를 먹는 게 절대 의미가 없어요. 오히려 과독, 네, 그것이 들어와서 얼마나 몸이 힘들어할까요? 짜증날까요? 지금 먹은 밥도 많은데 더 산삼 한 뿌리 더 먹었어요. 그래서 심마니 분들이 산삼을 먹을 때 지켜야 될 거 수칙 중에 하나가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된다, 술 마시면 안 된다, 뭐 금식하면 좋다, 흙만 털어서 물로 씻지 않고 먹는다, 그 몇 가지 조항들이 있어요. 절대 피해야 될 것들, 그 중에 술, 담배, 고기 뭐 이런 것들이에요. 그러면 술, 담배, 고기를 끊으면서 산삼 먹으니까 좋아질 수도 있어요. 그죠? 어쨌든 약리작용보다 더 중요한 것은 디톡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실제로 일억짜리 산삼보다 돈이 하나도 들지 않은 한 끼 금식, 두 끼 금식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가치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 한 끼 금식하는 것이 일억의 가치보다 더 훨씬 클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끼만 금식해줘도 우리 몸이 쉼을 얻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거예요. 산삼을 먹는 것은 물론 있으면 먹어야죠. 근데 제가 말하는 건 비교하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. 또 나중에 괜히 산삼도 먹지 말라고 하고 뭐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제가 말하는 거는 그것보다 더 좋은 거 설명드리는 거예요. 산삼을 먹는 것은 그냥 우리가 보통 일을 하는 거예요. 계속 그 믹서기에 뭔가를 놓고 돌리는 건데, 금식을 하는 건 잠깐 쉬어주는 거예요. 그럼 뜨끈뜨끈한 모타에 뭐가 필요해요? 쉼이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잠깐 쉬어주는 이 금식은 여러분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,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는 엄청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는 디톡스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떤 보약보다 더 좋다고 꼭 믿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디톡스가 정말 이 세상의 그 어떤 치료보다, 어떤 효과 있는 어떤 식품보다 백 배, 천 배 훨씬 뛰어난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아프실 때마다 뭐 하실 거예요, 이제요? 금식할 거죠.